먹고 싶었는데 억지로 참았어요.
아 우리가 지금 고기를 억지로 참았어요.
대게요.
예, 예, 대게.
야. 어제도 한잔 하셨나 봐요.
예.
오늘 6일차 아 이제 기운이 많이 떨어졌어요, 저희가.
슬슬 집 가고 싶습니다.
한 달 정도 하는 프로그램들 가봐야지.
젊은 피들은 아무거나 잘 먹어.
아, 저 음식 엄청 많이 가려요.
그래?
네.
근데 어째 잘 먹어?
그 맛이 입에 맞아가지고 맛 진짜 맛있어요.
어우, 진짜 잘, 잘 먹네. 술도 잘 먹어요.
노래는 잘하는 춤을 잘 못 추더라고.
어, 비도 맞고 촬영을 해요.
비가 와서
아. 어. 아, 멋있다. 이 시간에. 그지? 저 구름만 좀 찍어봐봐, 구름만. 오늘 좀 촬영이 좀 많았네요. 양이. 어우, 피곤하다, 많이. 이제. 뭐 한 70% 정도 찍은 것 같긴 한데. 그지? 60%?
응? 응? 응?
60% 정도 찍은 것 같아.
어, 그래요? 그래요?
좀 화해해야지.
아, 네, 그 저는 거 봐, 제가 메모에 적어놓은 거는 화해가 안 나왔는데
음. 그래? 한 70% 정도 찍은 것 같은데 지금.
80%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영업 끝났나요?
영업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아 예.
아 우리가 먹고 싶었는데 억지로 참았어요.
우리 여섯 대가 넘나?
아 대게요.
예, 예, 대게.
야.
대게를
누가 사오셨어요?
우리 사장님께서 다 준비해 오신 거예요.
와우. CJ에서 아 오늘 협찬하셨구나.
예. 닭갈비랑
도시 같은 경우는 기자들이 한 구역 바운더리가 한 1km도 안 돼요. 근데 저희는 1, 인당 뛰는 코스 길이 코스가 뭐 150km, 200km씩 뛰니까 하루에.
이것도 잘라주세요.
가스레인지, 휴대용 가스레인지 화력이 이렇게 셀 거라고 나 생각 못 했거든.
아, 쟤는 엄청 세요. 이게 이게 되게 과학적으로 만들어놨어.
나 깜짝 놀랐다.
열이 하나도 안
저희 엊그제 백패킹에서 민둥산 정상에 자고 왔어요.
아유, 대게를 먼저 드셔야죠.
먹어 이거 먹어. 대게 먹어 대게.
고기를 저
고기는 이제 포기해야죠.
대게 먹어 대게.
대게를 먹어야죠.
아유.
대게를 먹어야죠.
어떻게 먹어 우리가.
인류에서 팔아요.
어우.
아,
감사합니다.
야, 네가 먼저 먹어.
어 역시.
네가 먼저.
야.
시용이 이런 이런 재능 다
까나서 더 맛있네.
약으로 잘못했다고 하면 그대로
어우.
알제트 갈비야? 멀티 멀티플레이야. 박지성 같은.
촬영 7일째입니다. 어, 정필 피곤한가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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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차에 타자마자 그냥 자네. 오디오 따보겠습니다. 자, 들었어요?
비켜! 내가 간다.
된 것 같아요. 한번 오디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아, 아, 훌륭합니다. 이제 촬영 막바지입니다.
그러게요.
아유, 뭐 어떠세요? 촬영해 보시니까.
어, 연예인 된 기분이에요.
아, 그러세요?
네, 연예인 된 기분 같고, 엄마랑 다퉜는데, 어저께 그 연기자들이 그 감정에서 못 벗어난다 그러는 이유를 알겠더라고.
어, 예. 네. 예. 그죠. 그 작품 끝나면 내가 혹 그 사람인 듯, 어.
네. 어,
그러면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촬영을.
어, 재밌어요. 재밌는데 피곤하긴 하네요.
네.
<laughs> 촬영 끝나면은,
누가 피곤하게 하나요? 정 PD가 혹시.
아니, 뭐, 그냥 다 피곤하죠, 사실. 이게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좀 힘들어도 내 맘대로 하면 되니까 되는데, 아무래도 그 원하는 상황이나 그림이 있는데, 그걸 제가 잘 모르잖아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알지 못해서 좀 힘들죠.
아, 그럼 뭐 저희가 여, 뭐 가짜로 시켰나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진짜의 미원을 살짝 뿌려주시더라고.
어, 미연을 쳤다.
음.
하, 우린 소금을 치고 있는데.
거의 리얼이죠.
아. 정 PD가 하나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집에 가고 싶다고. 저녁마다 그냥 집에 가고 싶다는 거야.
제가
아, 그래서.
집에, 집에 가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너 집에 있는 집사람이 얼마나 보고 싶겠냐고.
아니 나 지금 싸웠어요.
아, 왜?
아, 네.
싸웠어요? 아우, 또, 어우, 왜 싸워? 아유. 이렇게 부부는 싸워야 돼. 그지? 이혼정, 고운정. 정이 들어야지. 왜 싸웠어?
그냥,
제 거 옷 버려가지고 제 옷 버려서
어? 옷을 버렸다니?
제 옷을 버렸어요.
밑도 끝도 없이 옷을 버리다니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집에 있는 옷을 버렸대?
예, 제 옷들, 제 옷.
왜?
작을 줄 알고 버렸대요.
아, 그 결국 살을 빼라.
다 맞는 건데 아, 짜증.
어, 맞는 건데 옷을 버려서 짜증이 난 거지 이제.
음, 음.
자꾸 싸워야 돼.
예, 예,
근데 음, 좀 강력하게 나가. 오늘 집에 가서 이번에 알았지?
예,
어.
뭐 저는 계속 같이 살다가 이제 따로 산 지는 한 2년 정도 됐는데, 예, 그 뒤에, 그 전에 계속 같이 살았죠.
아, 따로 산 지 2년. 아. 네.
뭐 일을 따로 해서 그렇지.
아, 예.
근데 뭐,
떨어져 사는 게 좋죠.
아주 좋죠.
아.
이게 저런 거지. 고슴도치가 두 마리가 사는데, 너무 붙어 있으면 찌른단 말이야.
네.
어, 적당한 선을 딱 떨어져 있어야지 아주 사이좋게 지낼 수가 있어.
아, 서로. 아, 네. 아.
조금만 가까이 가면 찌른다고. 그럼 싸우는 거야.
그럼, 아.
나도 내가 좋아하는 거를 별로 크게 터치 안 하고, 애기 엄마 하고 싶은 거 내가 터치 안 하고.
네. 네.
그래가지고 서로 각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어, 부부라는 테두리 안에서만 사는 거지.
아.
친구처럼 그냥 사는 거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 들으셨죠?
예,
네. 참고하세요.
네.
네.
하긴 엄마도
말대꾸를 안 하다가 말대꾸를 하니까 시원해.
아이고 우리 아들을 저기 잘 키웠네 뭐.
야,
아버님도 하나 드려요.
음주 갈 때는 이거 먹으면 음식을 못해.
안 좋아하실까봐. 하나 더 드려요?
안 먹어. 음주 갈 때는 그런 거 먹으면 음식 안 된다.
아, 나이가 좀 있으신가 봐요. 이런 거 좋아하시네.
아, 저는
아, 이거 옛날 과자잖아요, 완전.
옛날 과자지, 옛날 과자.
저 이거 제일 좋아해요.
아, 제일 좋아해요?
근데 어떻게 옛날 과자를 좋아하네?
어. 나이는 얼마 안 들어 보이는데 이게 옛날 과자를 좋아하시네.
무슨 옛날 일이구만.
이제 부부싸움 했대요, 어제.
싸움이 크는 거야 싸움이 크는 거.
소금을 좀 넣어야지. 얘는 매운 고추를 좋아하니까 매운 고추를 썰어 놔.
였어?
많이 썰어 놔버려. 많이 썰어 놔.
어, 막 매운내가 확 나와.
인형 면할자.
응.
찰옥수수예요?
찰옥수수 여기. 미배.
저 큰 데다 저 큰 데다가.
아, 요리하다가 가스가 떨어져서 가스차가 금방 옵니다.
여기다 갖다 놔야지 하나를.
그래 여기다 깨서 두, 두, 두 개를 내려놓고 가면 내가 다음에 빈 깨스 내일 올 때 안 돼.
안 돼요 통은 통은 빌려드릴 수가 없어. 근데 밥그릇인데 어떻게 빌려줘?
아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게 얼마예요, 요즘 한 통에?
아니 그
4만 3천 원.
43,000원. 어, 정피 배가 엄청 고프신가 보네. 아, 과자를 또 먹네.
아니야. 그 저런 거 먹을 땐 스트레스를 받아서 저런 거 먹는 거야.
아, 스트레스.
내가 뭐 내가 내가 경험해.
지금 스트레스 받았어요.
내 경험에 그걸 먹으니까 스트레스 저기 막 짜증 날 때 뭐 나도 모르게 자꾸 손에 가더라니까.
아, 먹어요. 스트레스 받은 사람 먹어야지 뭐. 아, 때깔이 그냥 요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요거. 뭐 넣으셨구나, 어머니. 야, 도토리 가루.
도토리 가루. 응, 도토리 같은데.
와. 찰지다, 찰져. 그죠? 찰져. 눈 내린 것 같아요. 어떻게 감자가? 보통 감자를 껍질까지 같이 하거든요, 저는.
예. 예.
근데 이거 벗기고 하시네요.
껍질 벗기면은 먹기가 편하잖아.
아, 점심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오늘.
드세요. 그 감자 한번 먹어보세요.
아유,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 식사입니다, 이게. 파도 소리가 너무 좋네. 아, 사람만 있다 바다 와서 너무 좋네, 기분이. 예, 요.
정, 정치가 많이 나왔네.
음.
그냥 나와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 오늘 촬영 마지막 날입니다. 사진하고 어?
예.
그 스크롤 요거만 찍고 드론 날씨 좋으니까 드론 한 번 더 찍고
예.
촬영 내내 어머니가 해주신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생각이 날 것 같아요.
밥 먹으러 또 오시죠?
네, 예, 네,
배고프면 산에도 오고 싶으면 오시고.
네.
오징어 무침입니다.
그 주문진에서 사신 거예요, 이거?
응, 응.
아, 소금 간만 한 거예요?
저거 먹어. 응, 소금만 굵은 소금만 넣었어.
굵은 소금. 아, 왜 그거를 섞어?
오징어 넣고 파 썰어 넣고 파 썰어 넣고 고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넣나요? 고추, 아, 파도 썰어 넣어요? 쪽파예요? 대파예요?
쪽 쪽파가 아니고 대파인데 실파.
대파인데 이제 어려서. 어.
아 생으로 무치려고.
응. 오징어 세, 오징어 데쳤잖아.
하던 중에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사실은.
음 맞아.
예.
이래가지고 여기다가 엄마 가서 고추장 퍼올게.
언제 담근 거예요?
오래 또.
올해?
해장.
아, 해, 해 고추장.
응.
아이고.
응.
고추장이 매워, 너무.
됐어.
설탕.
또 고춧가루 넣지 말까?
고춧가루?
넣어 넣어.
매운데?
넣어 넣어 넣어. 그래.
오, 너무 많이 넣었어요, 너무 많이 넣었어.
반찬 딴 거 풀지 말고 밥이랑 이거만
요것만.
오, 오, 요거만요.
비벼 먹고.
딴 거 반찬 필요 없어.
어, 딴 거 꺼내지 말고.
응.
마늘 넣었어.
나 내가 마늘 넣으라 그랬잖아, 어저께.
마늘 넣긴 넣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자주 찍어서 넣어.
기름 좀 넣고 들깨 저 아니 참깨.
맞아. 이 마늘이 꼭 들어가야 돼.
참깨 봉 참깨병이 어디 갔나?
오, 어, 대체적으로 좀 그냥 많이 넣으시는구나.
식초는 안 넣어도 돼.
어, 식초 넣어야지 맛있는데.
식초 넣어? 그럼 식초도 넣어. 사과 식초가 있잖아. 식초 넣어야 되겠어?
아 맛있다.
식초 넣어야 돼?
전 안, 저는 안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식초 좀 넣어와. 사과 식초.
식초 넣어야 돼, 식초 넣어야 돼. 이 식초가요, 몸에 제일 좋은 거야.
됐어. 알았어, 알았어.
몸이 유연해져.
알았어, 알았어.
나이가 먹을수록 식초 많이 넣어야 돼. 지붕 없는 식탁. 아, 대접.
이거 이제 지겨워하다 힘들어갖고.
음.
맛있어?
음.
많이 먹으면 배가 안 쪄서?
어때요? 어머니 촬영 어떠셨어요, 이번에?
아유, 촬영이요. 나는 식구 같아가지고 이거 뭐, 뭘 찍는지도 몰랐어요.
예. 예. 아, 그러셨어요?
처음에는 안 찍는다 그랬는데 뭐 이거 보니까 너무 편하게 해줘가지고 깜 이거를 찾는지도 모르고 막, 막 떠들고 이랬는데 미안해요.
네네. 네, 예. 아, 아이고, 어머님이 잘 해주셔서 그렇죠, 뭐. 잘 찍었어요, 저희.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했어요.
진짜 고생했어. 다 산에 걸어 올라가시고 하냐고 애먹고.
우리가 다 비탈이라 가지고 산에 다니냐고 고생해.
네, 네.
저희 잘 편집해가지고 방송 재밌게 또 할게요.
예. 예. 그 우리 우리 거 보고 또 사람들이 조금 뭐 좀 재미있다 희망을 좀 가질까 사는데
네. 네. 네, 아, 그럼요, 어머님. 아유.
저런 저렇게도 사는구나 이러고 왜 저리고 사나 이런 이러지 않을까?
네. 하여튼, 저희.
<laughs> 저 애미 왜 저렇게 알을 자꾸 부려먹나 <laughs> 이보댐이 아니야? 이러면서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저기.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우 시원섭섭하네요.
네.
아, 이제 뭐 생각 날 때마다 아무 때나 지나가다 들리세요.
고추장 좀 퍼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된장이랑.
괜찮아요. 아이, 괜찮아요. 아유.
하여튼 엄마 하는 거 안 볼래. 자꾸 보니까 자꾸 도와주게 돼가지고
야 골통!
엄마 알아 해요 이제. 그러니까 내가 토마토를 엄마 나물보다 돈 더 많이 버는데 내가 엄마한테 어떻게 일을 도와줘. 오늘 고기를 뭘 준비했냐면은 갈매기살. 갈매기살 마음에 드냐?
유튜브 구독자 15,000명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김현숙님 우리 엄마요.
어머니.
자 우리 엄마요. 아 나도 바쁜데 할 거 투성인데 지금.
오늘은 서울로 더빙 가는 날입니다. 뭐 나왔어?
부모님 농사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 열혈 홍보를 펼친다.
켜.
착하고 속 깊은 아들인 거 누가 모를까.
아니 말로만인데?
정석 씨가 좋아하는 감자 삶느라 바쁜데.
켜.
말로는 듣기 싫다면서도 손은 정석 씨가 좋아하는 감자 삶느라 바쁜데 남편 말대로 엄마가 먼저 화해를 청해볼 참이다.
넘어갈게요.
켜.
그럼 그렇지. 금세 아들을 부려먹는 엄마다.
켜.
결국 정석 씨가 한 발 물러선다.
산나물 농사꾼 전정석입니다.
일보다 노는 게 좋은 꼴통 아들의 불만은 쌓이고.
이거 저 꼴통 자.
민둥산 곤드레 하나장만 하세요.
기타 못 치는데?
맛 좋은 민둥산 곤드레.
아유 저 씨.
이건 곤드레 노래고.
어.